한 대가 막히니까 다 막히더라고요. 예. 여러분, 우리 인생에 딱 한 가지가 막히면은 다 막혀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 인생이 완전히 열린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인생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막고 있는 것들을 이렇게 열어주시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 또 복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할 때 우리 삶을 막고 있는 것들, 방해하는 것들이 참으로 물러가고 우리 삶에 참다운 자유와 주님 주신 온전한 능력과 소망이 넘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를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 허락하신 모든 복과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충만케 하실 것을 간절히 기도하며 Jesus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또 복에 대한 세 번째 말씀입니다. 오늘은 민수기 말씀, 민수기 6장에 있는 말씀인데요. 민수기 6장 말씀을 6장 22절 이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복에 대해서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 복이 넘치길 바랍니다.
네.
왜 복을 받아야 된다고요? 예, 나눠주려고. 또 하나, 우리가 갖고 있는 우리의 한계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복은? 예, 돌파하는 거예요. 지난번에 말씀 우리 같이 얘기했지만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인생의 한계, DNA의 한계라든지 우리 환경의 한계를 극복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 주신 복입니다. 여러분 묻고 싶어요. 여러분 부모님보다 여러분의 인생이 더 나아지길 바라세요? 이렇게 물어봅시다. 여러분 자녀들이 여러분보다 더 나은 인생 살기 원하십니까?
네.
그럼 복 받으세요. 예. 하나님 주신 이 영적인 복이 필요해요. 복은 단순히 우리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한계를 극복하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온전하신 삶으로 우리 삶을 이끌어내는 것이죠. 이게 복의 본질적인 내용이에요. 오늘 민수기 6장에 있는 말씀은 특별히 이 아론과 그의 자손, 그러니까 제사장들이죠. 이 제사장들이 백성들을 축복하는 이 축복의 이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자, 먼저 한 가지 확인해야 되는 게 우리가 헷갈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오늘 이거 배워가지고 가세요. 이 복과 축복이란 말의 차이가 있어요. 복과 축복. 여러분 흔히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있죠. 하나님 축복 주세요. 이렇게 얘기해 보신 분.
예, 그런 기도 해보신 분 있죠? 자, 오늘 성경이 분명히 얘기하는 거 들으시고 이제 복과 축복이 뭔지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축복은 누가 하는 거예요? 아니요. 사람이 하는 게 축복이에요. 예. 축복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축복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인생을 축복하지 않으세요. 그럼 하나님 뭐 하세요? 복을 주세요. 이 두 가지는 전혀 다른 거죠. 축복해 주세요. 여러분이 하나님께 기도할 때 잘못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나 복 좀 빌어주세요. 하나님 복을 빌어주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 분이세요. 우리 인생은 복을 비는 사람들이에요. 제가 축복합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주신 복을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우리가 하는 거예요. 제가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는 거예요. 예. 자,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복을 빌 때 이스라엘 자손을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얘기한 다음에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라고 하는 거죠. 우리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 분이다. 자, 이것을 정확하게 아는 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축복하고 하나님은 복을 주신다. 따라합시다. 우리는 축복하고 하나님은 복을 주신다.
우리는 축복하고 하나님은 복을 주신다.
이걸 두 가지 헷갈리시면 안 돼요. 예. 우리가 복 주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내가 복 주는 거 아니에요. 나는 복의 통로가 되고 복의 도구가 될 뿐이고 나는 절대로 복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복은 누가 주신다? 하나님 주신다. 하나님은 복을 빌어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은 복의 그 자체세요. 그래서 아무 데서나 복을 구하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께만 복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이게 성경이 얘기하는 핵심이에요. 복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 함부로 복 구하지 마. 이게 복을 줄 수 없는 존재에게 복을 달라고 하는 게 그게 우상숭배입니다. 우상숭배. 자, 이 복의 내용을 보면요. 바로 이 복을 주시는 하나님께 이렇게 구하라는 거죠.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첫 번째 이렇게 기도하라는 거죠. 24절을 보면 여호와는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첫 번째 복의 핵심은 지켜주시는 거예요. 보호하여 주심이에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하나님의 복의 첫 번째 내용입니다. 무엇으로부터 보호하세요? 악으로부터. 악으로부터 보호하시는 거예요. 위험으로부터 보호하시는 거예요. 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악과 위험에서 보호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게 가장 큰 복의 내용입니다.
자, 악으로부터 보호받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이 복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가져야 되는 복에 대한 근본적인 태도가 있습니다. 여러분, 악은 대항하여 싸우는 존재가 아닙니다. 예. 악은 어떻게 해야 돼요? 피해야 돼요. 예. 여러분, 악과 싸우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악과의 싸움을 허락하실 때가 있지만 절대로 우리가 나서서 악을 진멸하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때때로 굉장히 스스로 의롭다는 분들이 악과 싸우려고 그래요. 나쁜 사람과 싸우겠다. 그러다가 누구 닮아요? 똑같이 악인을 닮아가는 거죠. 역사를 보면요, 악과 싸우다가 악보다 더 악해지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많이 있었어요. 절대로 그렇게 하지 마세요. 우리 Jesus께서 주기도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의 제목도 시험에 들게 마옵시고 악에서 구하옵소서. 악과 싸워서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지 않고 악에서 구하옵소서. 악에서 구하옵소서. 여러분, 우리는 악과 싸워서 이길 수 없습니다. 절대로 이길 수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안에 있는 이 죄적인 기질들, 이런 것들이 비록 하나님의 용서 안에 있다고 할지라도 악을 만나면요, 또 틈타고 올라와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 저는 이런 마음이 들 때 깜짝깜짝 놀라요. 여러분, 가끔 뉴스나 신문에서 보면 아주 나쁜 사람들 있잖아요. 나쁜 짓을 한 사람들. 아주 정말 이거 끔찍한 일을 저지르는 사람들. 특별히 아이들을 상대해서 끔찍한 일을 저지르는 사람들 보면 제가 두 딸의 아버지로서 갑자기 무슨 생각이 드는지 아세요? 아, 저것들을 가만 놔두죠. 그런 마음 들죠? 그런 마음 들죠. 순간 깜짝 놀라요. 어떻게 내 안에 이런 마음이 있지? 이렇게 무서운 마음과 이렇게 증오하는 마음이 있을 수 있을까? 여러분, 인간이 그렇습니다. 인간은요, 악을 만나게 되면요, 악보다 더 악해질 수 있는 게 인간이에요. 그게 우리 인간이에요. 20세기에 수많은 홀로코스트들이 있었어요. 유럽의 역사와 세계 역사를 보면 멀쩡하던 나라가 갑자기 전쟁에 빠지더니 멀쩡하던 사람들이 수많은 여자들과 아이들과 사람들을 잔인하게 학살하는 일들이 많이 있었어요. 여러분, 그때 그 학살했던 사람들이 특별히 나쁜 사람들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주 아주 못된 사람들, 아주 인간 이하의 사람들이 그 일을 했다고 생각하세요? 보통 사람들이 그래요. 보통 사람들이 그렇게 돼요. 악에서 보호받는 하나님의 복 받으려면 악을 피하는 사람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피하세요. 그렇게 기도하세요. 악을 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인을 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악인을 만나면요, 우리의 그 모든 본능이 드러나요. 모든 이 증오가 드러나고요, 미움이 드러나고요, 죽이고 싶은 마음이 드러나요. 저는 우리가 그렇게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피해야 돼요. 지금 우리 민족은요, 지난 20세기 너무나 많은 악을 만났어요. 너무 많은 악을 만났어요. 악을 만나서 우리도 악해졌어요. 독해졌어요. 그리고 우리 민족이 독해요, 일반적으로. 여러분, 우리가 이 독을 빼는 사람들이 돼야죠. 독을 빼세요. 우리 옆 사람에게 축복합시다. 독을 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서로에게.
독이 좀 빠져야 돼. 독이 빠져야 돼. 독이 좀 빠져야 돼. 하나님께서 복 주셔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여러분 절대로 사람과 싸우고 악인과 싸우는 삶 살지 마세요. 그래서 악인을 피하라. 악을 피하라. 피하라. 에베소서의 말씀과 사도 바울의 가르침 피하라라고 얘기하죠. 또 여러분 이렇게 이 보호받기 위해서는요, 특히 악을 피하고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기 위해서는 우리의 판단을 중지시켜야 돼요. 여러분 사람에 대해서 판단하는 것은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우리 인간은요 항상 판단하고 살죠. 얼굴 딱 보면 만나면 판단이 되죠. 저절로 됩니다. 이 사람이 믿을 만한 사람인지, 이 사람하고 내가 딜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여러분 그거 어쩔 수 없어요. 그냥 딱 들어오잖아요. 목사를 찾아오는 사람 참 많아요. 근데 제가 판단하지 않으려고 해도 딱 보면 느껴져요. 이 사람, 내가 이 사람한테 이 사람하고 엮이면 손해볼지 안 볼지 이게 느껴져요. 꼭 영감이라고 할 수 없어요. 이게 어쩔 수 없이 직업에서 오는 어쩔 수 없는 저의 그 느낌이에요. 딱 보면 느껴져요. 아, 이 사람하고 같이 엮이면 문제 생기겠구나. 처음에 젊었을 때 목회할 때 멋 모르고 아무나 하고 만나고 다 했지만 이제는 웬만하면 기도하면서 하나님 피할 사람 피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자, 여러분, 그러나 판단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인간이지만 잘 들으세요. 판단의 끄트머리는 누구한테 맡긴다? 하나님께 맡긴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 사람을 완전히 우리가 평가할 수 없어요. 그 평가는요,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볼 때 아무리 나쁜 사람도 하나님께서 보실 땐 의롭다 하시면 의로운 사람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볼 때 너무나 좋은 사람도 하나님께서 버리시면 쓸모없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그 사람이 나쁘고 그 사람이 좋아 보이고 싫어 보이고 우리 안에 별 오만 가지 평가가 있을지라도 마지막 평가는 누구에게 맡긴다? 하나님께 맡긴다. 하나님께 맡긴다. 서태지와 아이들이 처음으로 데뷔했을 때, 한국의 요즘은 그런 거 많죠. 스타 등용문 그 프로그램들이 많은데 그때는 그냥 몇 개 없었어요. 근데 그때 서태지와 아이들이 처음으로 딱 등장했을 때 그때 그 자리에 몇 명이 있었어요. 몇 명이 평가를 하는데요. 거의 평가들이 뭐냐면, 야, 그거 갖고 안 된다. 왜 이렇게 멜로디가 약하냐. 이수만 씨만 딱 자기는 판단을 보류하겠습니다. 판단을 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그게 나가고 나서 그 다음에 완전히 난리가 났어요. 그냥 순식간에 그 프로그램을 본 애들이 그냥 서태지와 아이들 노래를 갖다가 그냥 계속 신청을 해가지고 순식간에 스타가 됐습니다. 여러분, 내가 인정할 수 없다고 해서 인정받지 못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항상 모든 사람에 대해서 여러분 평가의 마지막은 하나님께 맡겨라. 이게 복받는 사람이에요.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도무지 이해 안 되는 사람이 잘 된다. 내가 볼 땐 너무 아닌데 그 사람이 잘 됐다. 그러면 우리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어떻게 생각해야 됩니까? 따라합시다. 내가 모르는 뭔가가 있다.
내가 모르는 뭔가가 있어요. 내가 모르는 뭔가가 있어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이죠. 그게 나의 은혜예요. 여러분이 모르는 뭔가가 제게 있어요. 아멘입니까? 네. 여러분이 뭐라고 생각하던 하나님이 보고 계신 나의 무엇인가가 있어요. 여러분의 무엇인가가 있어요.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는 보호의 이 복이에요. 두 번째 이 복은 25절 보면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얼굴을 비추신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비춘다라고 하는 표현 잘 보세요. 모세가 제가 출애굽기 지금 큐티를 하고 있는데 모세가 특별히 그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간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송아지상을 만들고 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멸망시키려고 했어요. 멸망시키려고 했을 때 하나님 앞에 이 모세가 딱 막아서는 거죠. 안 됩니다, 하나님. 그러시면 안 됩니다. 멸망시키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그 얘기를 듣고 그래, 멸망시키지 않을게. 그렇지만 나는 그 백성과 함께 가지 않겠다. 이 목이 곧은 백성, 이 교만한 놈들은 내가 다시는 같이 가지 않겠다. 너하고는 같이 가겠다. 모세가 또 안 됩니다. 하나님 같이 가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어쩔 수 없이 아주 reluctantly, 아주 주저함으로 허락해 주세요. 그리고 나서 모세가 한 말이 있어요. 하나님, 보여주세요. 영광을 보여주세요. 하나님의 약속이 사실인 것을 보여주세요. 라고 얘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기 얼굴을 비춘다라고 하는 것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그 영광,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주세요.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인류 역사를 보면요, 하나님이 좋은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이 무서운 하나님으로 드러날 때도 있었어요. 아시죠? 예. 수많은 사람들이 심판받고, 화산 폭발이 나서 다 죽고, 지진으로 죽고, 사고로 죽고, 우리 주위에도 그런 사람 많아요. 졸지에 사고 당하고 병 걸리고 이런 사람 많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저는 좋으신 분이라고 믿어요. 여러분 믿으세요? 아, 진짜 믿으세요? 내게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이 좋으신 분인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의 기도는 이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그 은혜로우심이 나의 삶을 비춰주시옵소서. 이게 우리 기도 제목이에요. 나는 모르겠어요. 여러분, 제 인생에 있어서 앞으로 내 인생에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실지 모르겠지만 하나님, 영광을 보여주세요. 은혜를 보여주세요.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세요. 그래서 나를 통해서 사람들이 하나님 살아계신 것을 알게 해주세요. 이게 바로 이 축복의 내용. 저는 여러분의 삶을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은혜로우심이 드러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렇게 되길 바라요. 어떤 사람은 매를 맞기도 하지만 이왕이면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 주신 고난도 받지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정말 하나님의 그 환한 얼굴 비춰주셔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복이 넘치게 되길 바랍니다. 이거예요.
우리 자녀들 생각해 보세요. 저는 두 딸 키우면서 느끼는 게 얘네들 삶이 얼마나 힘들까 앞으로 21세기. 하지만 기도하죠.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환한 얼굴을 비춰주시기를 바랍니다. 평탄한 길을 주시기 바랍니다. 인생의 쓴맛 안 보고 고통 당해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고 힘 주시는 것을 더 경험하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기도를 드리는 거죠. 마지막 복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복의 내용은 주님께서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네게로 향하여 드사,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여러분, 모세가 하나님과의 그 교제 속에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그에 대해서 얘기하신 게 뭐냐면 너는 내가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만난다 이런 말씀하셨어요. Face to face라고 하는 표현. 친구와 같이 만났다. 친구와 같이. 여러분 성경에 있어서, 성경 전체에 있어서 친구같이 하나님께서 만난 사람은 누구밖에 없어요? 모세밖에 없어요. 그 표현 그대로요. 이 민수기 12장에 보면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와 다툰 내용이 나옵니다. 그 다툰 이유가 뭐죠? 모세가 여자 하나를 데리고 와요. 이방 여자와 결혼했어요. 구스 여자예요. 에디오피아 여자예요. 흑인이에요. 이방인이에요. 거기에 대해서 미리암이 심각하게 도전하면서 야, 하나님이 너한테만 얘기하냐? 우리한테도 얘기했다. 너는 지도자 자격 없다. 물러나. 막 이렇게 따지고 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직접 말씀하십니다. 야, 내가 사람들한테 얘기할 때는 꿈으로 얘기하고 간접적으로 얘기하지만 내 종 모세한테는 직접 얘기한다. 얼굴과 얼굴을 대면하여 이야기한다. 네가 뭔데 감히 대들어? 그런 장면이 민수기 12장에 나와요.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 그는 나와 대면하여 이야기한다. Face to face. 여러분, 이 세 번째 축복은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얼굴을 대면하시는 거예요. 도망가시지 않고 등을 돌리시지 않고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에서 우리와 친구 되어서 가신다라는 것이에요. 이러한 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요, 여러분 인생의 문제가 문제가 아니에요. 믿으세요? 어려움이 어려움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얼굴을 대해주시면 우리의 모든 문제를 우리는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복은 필연적으로 여기 평강이라는 말로 끝나죠. 평강. 이 말은 이스라엘 말로, 히브리 말로 샬롬이라는 거예요. 샬롬. 샬롬은요, 그냥 평화, 아, 마음 평안하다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이 이끄시는 삶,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삶, 하나님이 주장하시는 삶을 얘기해요.
하나님의 복의 결론은 통치, 하나님의 통치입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평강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아론에게 이렇게 축복하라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내가 그들을 복주겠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축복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와 은혜와 평강이 여기 있는 모든 분들에게 넘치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복의 근원 되셔서 어디 가든지 이 복을 증거하시고 하나님의 복을 드러내는 삶을 살게 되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복 주시옵소서. 제가 축복합니다. 여기는 한 사람 한 사람 아론에게 명령하셨던 이 복으로 복 주시고, 우리가 피차 서로를 축복하고 우리 자녀들을 축복할 때 하나님 우리 삶을 통해 하나님의 복, 하나님이 함께하심, 하나님의 은혜로우심, 하나님의 보호하심, 하나님의 평강이 역사하는 귀한 인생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복의 근원 삼으셔서 이 시대 복이 없어 고통당하고 하나님의 복과 은혜 때문에 힘들어하는 이 세대에게 하나님 복을 증거하는 참으로 믿음 있는 하나님의 일꾼들 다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의 구주 Jesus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복이 넘치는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박수 한번 드립니다.